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아멘. 이제 레위의 자손 가운데, 레위의 아들 가운데 이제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제 세 아들 가운데 이제 장남인 게르손이 이제 게르손이 이제 또 한 가정으로 이렇게 분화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구약에서의 이 민수기의 역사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이 이제 믿음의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이 백성이 어떻게 완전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가고 있는가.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제 분화되어 가고 있는가. 이제 계속 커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온전해져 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수적으로 늘어나고 질적으로 더욱 온전해지는 이야기죠. 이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불순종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순종한 자들에게 주시는 그 축복의 약속, 그리고 불순종하는 자에게 주셨던 그 저주에 대한 약속이 실제로 과연 그렇게 이루어지는가. 이것이 우리들이 성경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각이 초점을 맞춰야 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되는가? 그러면 우리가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자유 자녀가 되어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소유가 된다는 것이 과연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인가? 가치가 있는 것인가? 그것은 바꿔 말하면 우리가 정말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아, 신앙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 이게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이고 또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구나라고 하는 확신이 들게 되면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지혜를 얻으면 됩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열심히 무엇을 하려고 하는 이 시도, 이것은 우리의 공로가 됩니다. 결국은. 이것은 누구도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됩니다. 근데 바로 이 첫 단추가 이거죠. 과연 신앙을 가장 우선하는 가치로 여기며 살아갈 필요가 있는가? 그것이 과연 절대적인 가치인가? 사실 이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아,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성공적인 인생이고 가장 복된 것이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이다. 그러면요, 뭐 이것은 해라 하지 마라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가르칠 것이고, 우리가 사랑하고 또 우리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전도해라 마라 뭐 그런 게 아니죠. 사랑이 문제인 거지. 아니 뭐 사랑하지 않는데 뭐 아무리 좋은 게 있는들 뭘 하겠어요. 이게 사랑해야 뭘 하든지 하죠. 그리고 좋아야, 그게 가치 있는 것이라야 뭘 하지 않겠어요? 근데 사랑하지도 않고 가치 있는 줄도 몰라. 그런데 그걸 전해야 돼. 전하는 사람이나 그걸 듣는 사람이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뭘 전해야 할 게 있어야 뭘 전하죠. 그리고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야 또 전하죠. 이게 아주 기본적인 우리 신앙의 첫 출발이 요겁니다. 이것이 해결이 되지 않은 채 그저 인간적인 열심으로 다른 여타의 종교들과 다를 바 없는, 그래서 이름만 다른, 그리고 경전만 다른, 그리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이런 모습이나 이런 문화적인 측면에서 다른, 그래서 뭐 기독교는 오직 참종교는 오직 기독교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실제로 자신에게는 그렇게 여겨지지 않고 뭐 여타의 종교들, 많은 종교들 가운데 하나의 종교이지만 뭐 우리가 제일 낫다고 얘기하는 거지, 이래서 어떤 우월감이라든지 뭐 이런 걸 갖는 정도. 하지만 또 이렇게 뭐 나보다 여러 가지 면에서 상대적으로 나은 사람 앞에 가면은 이렇게 주눅이 들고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환경의 변화만 일어나도 금세 신앙을 뒤로 감춰버리고 잠깐 신앙을 빼놓고 다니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민수기를 보면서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이렇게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참으로 잘하는 일인가? 그리고 더욱 힘을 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인가? 이것을 발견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우선 이 게르손 자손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들은 어쨌든 이 지금 민수기에서 펼쳐지는 내용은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된 자들이에요. 이 레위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들의 현실에 접목을 시킨다면 웬만큼 이제 신앙이 자리를 잡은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딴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신앙에 있어서 기, 기, 기본적으로 그 사람, 이 사람들의 인생에는 이 신앙이 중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가치가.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는 것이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그 가운데 이제 게르손 가족, 이 여기에서는 지금 종족 이십일 절에 게르손의 조상, 조상의 가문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문. 그리고 이십삼 절에는 종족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십사 절에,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게르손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절에 가문, 에, 그리고 아, 이십삼 절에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종족, 이십사 절에 사람. 이게 전부 같은 단어입니다. 미쉬파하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가족으로 보면 됩니다. 가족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은 게르손 가족이 이제 분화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그 백성이 이제 자녀를 통해서 자녀들이 이제 자람으로써 그 또 자녀를 낳음으로써 이렇게 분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이런 확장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생육의 법칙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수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가족들의 수가 늘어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가족들의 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근데 이 게르손에게서 난 예, 가족들, 립니와 시므이라고 하는 두 아들을 두었고, 이들이 또 가족이 됩니다. 그러니까 레위에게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장자인 이 게르손에게 립니와 시므이가 이제 가족으로 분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레위 밑으로 셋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가족이 되는 거죠. 레위까지 하면 여섯 가족이 되는 것이고, 가족 수로 따지자면 이렇게 이제 확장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게르손 사람들의, 음, 게르손 조상의 그 가족들, 여기서 이제 게르손 사람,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만 이 사람이라고 하는 이 말은 독특한, 이건 특별한 의미가 있는 말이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 그랬을 때 레위 지파라는 말과 레위 사람이라는 말은 또 다르다. 그러니까 레위 자손, 레위 조상, 그리고 레위 지파, 레위 사람, 이것은 다르다. 그러니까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이 사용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처럼 구별되어진 사람을 의미할 때 이렇게 무슨 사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게르손 사람. 그래서 앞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된 자들을 무슨 사람, 레위 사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된 사람들도 하나로 통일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레위 사람은 레위 사람이고 또 게르손 사람은 게르손 사람으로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되어진다고 할 때 각 개인이나 각 가정의 이런 독특한 이런 개성이나 이런 독립성이 무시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통일성과 다양성의 문제, 이것이 서로 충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통일성과 다양성이. 그래서 개개인의 이런 개성이 충분히 절대적으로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체를, 전체의 통일성에 저해되지가 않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보면 이 둘 사이에는 긴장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성이 강조되어지면 이런 각자의 개인의 이런 개성과 이런 개별성이 어느 정도는 희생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각 개인의 개별성이 한없이 보장이 되면 통일성이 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양자 사이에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가장 평화롭고 안정적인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은 어떤 절대적인 어떤 권력이나 카리스마가 있어서 각 개인의 개성을 드러내지 못하는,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주 질서정연하고 조용하고 아주 그냥 일사불란한 그런 조직을 이루어갈 수 있어요. 마치 이제 군대 군인들이 행진을 할 때 대와 오와 열을 맞춰서 가로 세로 대각선 줄을 맞춰서 그냥 착착착착 움직이는 것처럼, 이거는요, 계속적인 훈련과 또 거기에 대해서 하지 못했을 때 징벌을 주고 잘하면 상을 주어서 그렇게 갖춰가는, 이게 이제 세상에서 이루어내는 평화죠. 근데 성경에서 만들어내는 이 질서와 평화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내버려 둬요.
내버려 두는데, 그러니까 뭐 가로 세로 줄도 안 맞고 대각선이 뭡니까? 뭐 사람 간격도 틀리고 다 틀려요. 그런데요, 하늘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하나의 점으로 움직이는데 수백만 개의 점이 다니는데 하나도 충돌을 일으키지 않아요. 예, 그래서 하나도 충돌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곡선으로 막 그냥 그냥 뭐 우왕좌왕 우왕좌왕 뭐 하면서 다니는 것 같은데 하나도 충돌을 일으키지 않는. 이게 사실은요, 우리 몸 안에 얼마나 많은 이 핏줄, 이 혈관들, 예? 그리고 이 안에 뭐 그 안에 들어가면 그 얼마나 많은 적혈구, 백혈구, 뭐 혈소판에 뭐 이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요, 안 부딪혀요. 엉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모세혈관 하나하나가 온몸을 후비고 다니는데 이것들이 꼬이거나 꼬여서 풀어내거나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뭐 알아서 그냥 이렇게 다녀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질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구원받은 사람들 가운데 현재 완전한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이 있고 소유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완전한 하나님의 소유가 된 레위지파 안에서 이제 게르손 자손의 분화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게르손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되었다고 해서 그럼 전부 다 그냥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되느냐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각 가정 가정별로의 그런 가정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개별성, 그 주권, 이것이 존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각 가족이 가지고 있는 이런 개별성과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전부 다 이게 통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주권이 주권을 침해하지 않는, 이게 사실 우리들이 살아갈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고 또 지상의 교회에서 우리가 구현해내야 할 질서인 거죠. 이들의 수요의 합계는 칠천오백 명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들의 진의 위치가 성막 뒤쪽이에요. 성막 뒤쪽. 이 뒤쪽은 어딥니까? 보통 이제 노는 사람들이 이제 앉는 자리가 뒤쪽이고, 그래서 뭔가에서 좀 벗어난, 한 걸음 좀 벗어난, 그러니까 주변부에 있는 사람들의 위치가 보통 뒤쪽이란 말이에요. 근데 게르손이 누구예요? 장남입니다. 장남이에요. 여러분, 이때 성경 속에 등장하는 이 인물들을, 여러분 인물들의 인격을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라고요. 사람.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뭐 이렇게 형제가 뭐 셋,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아들 셋을 뒀는데 그 아들 셋 가운데 장남을 뒤로 앉혔다는 얘기예요. 장남을. 벌써 여러분들이 마음이 이게 실감이 되는 분들은 마음이 불편해야 된다고요. 장남을 뒷전으로 밀었다. 그 밑에 동생 애들 앞으로 세우고 장남을 뒷전으로 밀었다. 게르손이나 우리나 똑같은 성정을 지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뒤로 물러나 앉아 있습니다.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이 그리고 게르손의 이쪽 게르손 사람의 조상을 소개하는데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 이 누군지 사실은 이게요, 성경 안에서 잘 드러나지 않은 인물입니다. 라엘도 마찬가지고 엘리아삽도 사실 이 엘리아삽은 이 게르손의 게르손 집안의 이 지휘관으로서보다 민수기 일 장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 그리고 칠 장 사십이 절에 보면 동명이인 엘리아삽이 나오는데 이는 갓지파의 지휘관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갓지파의 지휘관 엘리아삽은 성경에서 등장을 해요. 이렇게. 그런데 이 게르손 사람의 조사, 지휘관인 이 엘리아삽은 그 아버지 라엘도 누군지 잘 몰라요. 그냥 다만 지휘관이었다라고는 소개만 있어요. 이것은 뭐겠습니까? 의도적인 거예요. 장남이었는데 뭐라는 거예요? 뒷전으로 앉혔고, 그리고 그 집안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내놓으라 할 게 없다. 여러분, 이게요, 우리들 일상생활에서 장남 집안이 이렇게 되면 집안이 편치 않습니다. 형제들이 다 잘 됐는데요, 장남이 잘 안 됐어요. 집도 가난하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내세울 만한 게 없어요. 그 자녀들도 뭐 잘 된 게 없어요. 근데 뭐 둘째, 셋째 그 아들들 집안은 다 잘 살고요, 다 잘 됐고요, 애들도 잘 됐어요. 이게요, 명절이 돼서 모이면은요, 그 분위기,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늘 돕니다. 냉한 게 돕니다. 이제 그런데도 이제 장남이 제 역할을 해내면 정말 좋은 집안 돼요. 근데 대부분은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게르손 가정이 지금 그런 거예요. 게다가 또 이들이 맡은 일을 보십시오. 전부 이 성막에 쓰이는 제일, 제이, 제삼 앙장 그 덮개들, 덮개들 뿐만 아니라 거기에 사용되는 휘장, 그리고 성막 전체 성막들을 두르고 있는 이 휘장, 그리고 성막 문에 있는 이 모든 끈, 이것들을 옮기는 직분이 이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럼 실제로요, 그것도 성막은 성막이죠. 귀한 거 맞죠. 그런데 이 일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조금 가치 있는 일이 있고 좀 덜 가치 있는 일이 있고 좀 천한 것처럼 여겨지는 일이 있다고요. 근데 전체 성막을 섬기는 일 가운데서는 가장 허드렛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천막들을 개가지고 그거 들고 가고 말이죠. 그거 펼치고 그거 하는 거니까. 근데 누구예요? 장남이라니까요. 장남이에요, 장남. 장남인데 여러 가지 면에서 동생들보다 좀 못한 것 같은, 이게 지금 게르손 자손입니다. 그런데도 소개를 맨 먼저 하고 있죠. 이건 뭐예요? 장남의 권위를 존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런 가치의 서열이 있어요. 어느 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근데 이것이 지켜질 수도 있습니다만 이것이 무시될 수도 있어요. 이랬을 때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들까? 그럼 지금 이 게르손 자손에 대한, 뭐 이제 뒤에 고핫과 므라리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이게 이제 우리들 교회의 실상이거든요. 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교회를 우리가 개척을 했는데 맨 처음부터는 개척을 시작을 했어요. 맨 처음부터. 그래서 맨 처음부터 시작을 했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교회가 이제 안정이 됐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언약도 맺었고 계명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성막도 갖추었고 이제 이렇게 교회를 세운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교회에서 제일 허드렛 일을 이렇게 맡은 거예요. 뭐 화장실 청소, 쓰레기 치우기 이런 걸 맡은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질까? 이, 이거를 이제 우리가 교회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남일 같지 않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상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요. 그럼 여기서는 하, 그래도 어, 이들은 보십시오 여러분. 장남이지만 이렇게 허드렛 일을 맡았고 이렇게 뒷전에 앉혔지만 이들은 성령이 충만하여 언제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을 거룩한 성직으로 알고 기쁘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가 주눅 드는 거예요. 또 성질 죽이라고 하는 거구나. 긴장이 있어요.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된 레위 사람들 안에 또 게르손 사람으로 존재해요. 근데 이 장남으로서의 서열이 굉장히 중요시 여겨지던 이때 당시에 뒷전으로 앉혀졌어요. 그러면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긴장이 있다고요. 긴장이 있어요. 물론 그것에 감사하고 그 성막을 섬기는 거룩한 이 일을 성직으로 여기고 영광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이것이 한편으로는 불만의 한 이유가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 차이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있죠. 은혜에 푹 잠겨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기쁘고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일이 됩니다. 뭐 성막을 섬기든 무엇을 들든 어떤 일을 하든 이 하나님의 완전한 소유가 되었다는 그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인 이 거룩한 이 성막을 섬기는 이 영광이 무엇인지 그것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인간의 질서를 바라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순식간에 마음이 뒤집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두 가지 질서를 동시에 우리가 안고 살아간다고요. 하늘나라의 이 성전의 교회에서의 질서, 그리고요 또 사람으로서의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로서의 질서와 사람의 자녀로서의 두 개의 질서가 공존해요. 근데 이것은 공존할 수 없는 거거든요. 공존할 수 없는 그것, 이것이 마치 이런 개별성과 통일성이 완전히 조화될 수 없는 것처럼 이렇게 인간의 질서와 하나님 자녀들의 질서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충돌을 일으키지 않고 조화를 이루어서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가치 있게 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늘의 질서를 우선시할 때라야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장남된 이 게르손 자손이 그러함에도 이렇게 또 립니와 시므이 두 아들을 통하여 이렇게 두 가정이 두 가정으로 분화되어서 확장되었습니다. 굉장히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실제 이들의 현실에서는 인간적인 질서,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것이 결코 감사하고 영광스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망신스럽고 원망스러운 것 같은 이런 또한 질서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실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는 그렇게 하나님 자녀들, 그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부여되어 있고 또 인간의 질서, 이 세상의 질서가 여러분들 안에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가치 가운데 이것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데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이런 두 세계의 질서가 오늘 여러분 하루의 삶을 통해서 잘 조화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사람으로 잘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한 기쁘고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 두 개의 질서가 전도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우리는 걱정과 염려 속에 빠지고 무기력과 실증과 이런 이 세상에 대한 이런 가치 없는 허무한 것 같은 이런 절망을 느끼며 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정말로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절대로 여러분들에게서 이런 감사와 기쁨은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환경의 변화와 상관없이 오늘 하루의 삶 속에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하늘의 질서, 하늘의 가치, 그것이 여러분들의 이 하루의 삶에 가장 우선하는 가치이며 보람이고 의미가 되기를, 장남이면서도 이렇게 뒷전으로 물러난 게르손에게 그리고 그의 자녀들에게 무슨 어떤 원망이나 이런 우울감이나 이런 것은 사라지고 오직 성막을 섬기는 그 레위의 장남으로서의 그런 자존감과 그 영광이 오늘 하루 우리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어떠한 경우에도 저희들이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어도 저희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들이며 가장 거룩하고 행복한 자들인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일상의 현상과 사건들로 인하여 우리의 하루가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저희들이 이 하루를 살며 또 저희들이 길을 잃고 방황할지라도 즉시 그 죄와 허물을 깨달아 회개함으로 더욱 거룩하여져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